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부자 시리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어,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기본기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라는 말이 있죠. 근데 생각만 바꿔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생각만 딱 바꾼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이 바뀔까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생각이 바뀌면 우리의 행동 패턴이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인생을 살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부자들은 부자들의 어떤 행동 패턴이 있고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의 행동 패턴이 있게 마련인데요. 어, 이 부자 시리즈를 연구하면서 어, 많은 책들을 보고 또 사람들하고 얘기를 나눠본 결과 그 행동 패턴이 결국 계속 선순환을 일으키는지 계속 악순환을 일으키는지 거기에 따라서 그야말로 부자와 가난한 어떤 그런 사람들의 어, 그 경계선이 나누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그런 기본기는 어떤 건지 오늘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네 가지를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왜 그 요즘에 그 뭐 그 재테크 열풍, 그래서 뭐 돈 버는 법 이런 거 사실 너무 많잖아요. 정보가 세미나들도 많고, 그리고 막 그런 걸 가르쳐주는 학원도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이제 부자 시리즈 연구하면서 이제 그런 뭐, 뭐 광고 낸데 이런 데도 막 다 살펴봤어요. 도대체 어떤 걸로 어, 이런 세미나를 하는 걸까, 가르치는 걸까 보니까 뭐 재테크, 뭐, 뭐 급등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가르치고 경매 가르치고 뭐 주식 가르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제가 이제 하나 느낀 게 뭔가 하면, 아무것도 기본기가 갖춰 있지 않은 상태에서 단지 어느 게 급등주라는 거를 그런 정보만 알아서, 아니면 또 어떤 경매에 대해서 이제 좋은 정보가 있어서 운 좋게 그런 거를 어 뭐 이렇게 어 받거나 이랬을 때 그게 과연 부자가 되는 <laughs> 방법일까? 그런 생, 좀 회의가 들었어요. 그래서 음 문제는 기본적인 어떤 그런, 그러니까 부가 만약에 들어왔다고, 돈을 많이 벌었다, 그야말로 로또가 됐다 하더라도 그거를 지킬 수 있는, 그거를 행복하게 지키고 더 이제 키우거나 어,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의 어떤 기본기가 잡혀 있지 않으면 사상누각인 것 같아요. 그건 결코 지킬 수 없는 그런 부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기본기에 대해서, 기본기에 대해서 어떻게 만들 것인지 어, 네 가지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행동 습관을 바꾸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 습관을 버리고 채우는 걸로. 어떤 걸 버려야 될까요? 주변 환경을 전부 비워줘야 돼요. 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음, 어떤 편이세요? 그 이렇게 막 집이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해놓는 걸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막 집이 막 출근하고 나면 막 폭탄 맞은 것처럼 해놓은 상태에서 다시 집에 들어가서 아이고 힘드니까 그냥 계속 폭탄 맞은 채로 막 이렇게 지내시는 <laughs> 편인가요?
저도 그렇게 막 깔끔하게 그렇게 그 집안을 정리정돈을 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요. 이제 이걸 공부하면서 정말 대대적으로 청소를 이제 했어요, 저는. 그래서 음 뭔가 하면 주변 환경이 아주 제대로 미니멀하게 비워져 있는 게 첫 번째 행동 패턴으로 중요한 이유는, 비워야 할 필요 없는 것들을 비우고 반드시 필요한 것들을 채우는 게 어쨌든 기, 부자들의 기본 행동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걸 버리나 하면 집안에 있는 어, 언젠가는 왜 쓸 것 같아서 그냥 놔두는 물건들 있죠. 그런 거 버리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일 년, 이 년 계절이 막 바뀌어서 그 다음 계절이 왔는데도 한 번도 안 입는 옷. 장롱 안에 우리 왜 그렇잖아요. 특히 여자분들. 장롱 안에 옷 가득 넣어놓고 뭐지? 어, 정말 아무리 들여다봐도 옷장 안에 입을 게 없는 거죠. <laughs> 그런 경험들 다들 하시잖아요. 그런데 입을 게 없다라고 하면 그것들을 안 입는 거니까 다 버리세요. 전부 다 버리셔야 돼요. 기준은 뭔가 하면 내가 다시 어, 쇼핑센터에 가서 옷을 고를 때 이 옷을 살 거냐 해서 아, 이거 살 것 같진 않아 라고 하면 버리는 게 맞답니다. <laughs> 그래서 언젠가 쓸 것 같아서 모아둔 그런 물건들 버리고, 그리고 어, 정말 안 입는 옷들 그런 거 정말 과감하게 아까워하지 말고 다 버리고, 마지막으로 왜 그 언젠가 쓸 것 같아서 이렇게 보관함까지 따로 사서 왜 거기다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놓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뭐 옷방이나 아니면 뭐 창고방이 아예 따로 있는 집들도 계세요. 그 지저분한 거 다 모아서 놓기. 그런데 그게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도 한 번도 우리가 열어보거나 이러지 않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하면서 기사를 본 것 중에 제일 충격적인 그 인터넷 기사가 뭐였나 하면, 이거를 어떤 식으로 버리자고 어, 그 필자가 주장을 하나 하면, 서울시 아파트가 평당 이천만 원이라고 치고 그리고 월세를 평당 칠만 오천 원이라고 쳤을 때 그 짐, 그러니까 언젠가 쓸지 모르는 그 보관함에 차곡차곡 모아둔 그 짐이 한 두 평을 차지하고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매월 십칠만 오천 원씩 얼마예요? 십오만 원. 십오만 원씩 월세를 내고 있는 그 창고 비용을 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비용이 발생한다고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따지니까 도대체 우리 집은 도대체 얼마를 창고 비용으로 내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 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모든 거를 이제 쓰지 않는 거를 아주 버려서 미니멀하게 환경, 집도 그렇고 그 다음에 사무실도 마찬가지. 사무실 책상, 뭐 언젠가는 쓸 것 같은 무슨 이렇게 막 사은품 모아놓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전부 다 버려서 아주 어, 필요 없는 것들이 다 없어진 그런 깔끔한, 비울 것들이 충분히 비워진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첫 번째라고 합니다. 이번엔 뭘 채워야 될까요?
우리가 채워야 될 거는요, 예상하셨겠지만 지갑이나 통장이에요. 그러니까 어, 기본적으로 어, 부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남한테 과시하기 위해서 물건을 사거나 그렇지 않는데요. 뭐 사실 그렇죠. 뭐, 뭐 과시하기 위해서 사겠어요. 그냥 돈이 많으니까 <laughs> 사는 거겠지. 그런데 문제는 뭐 부자는 돈이 많아서 산다고 치고, 그 그냥 막 그 월급쟁이들, 샐러리맨들, 우리 같은 그런 사람들도 사실 명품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거 이제 남한테 핸드백 어떤 거 들고 다니느냐 이런 거 굉장히 내세우기 좋아하고, 그런 분들은 사실 막 할부를 해서라도 사잖아요. 근데 그렇게 과시하는 어떤 소비는 절대로 부자를 만들어주지 않는다라는 게 원칙인 거죠. 마음 아프지만. 그래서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내 어떤 그, 그 소득 수준에 비해서 어, 과한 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오늘서부터 이제 그런, 그런 거는 안 하기로 한다라고 결심을 하셔야 된답니다. 네. 아, 정, 뭐 에코백 들고 다니면 어때요, 사실. 그 예전에 그 저희 그 회사에 있을 때 막내 직원이 있었어요. 근데 그 막내 직원은 어, 굉장히 그 인생의 낙이 명품 모으기예요. 이렇게 머리핀 같은 것도 뭐 명품은 막 그 머리핀 하나에 막 이십만 원씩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백도 뭐 몇백만 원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막 십이 개월 할부 이렇게 해서 막 사고 막 삑 꽂고 막 들고 다니는 걸 너무 행복해 했어요. 그런데 그런, 그런 이제 어린 친구가 그런 걸 너무 좋아하는데 그런 걸 갖고 어른이면서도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해주기가 참 이게 프라이버시인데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나? 저 친구도 어른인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래서 얘기를 안 했었어요, 그때. 근데 지금 이제 이런 거 공부하면서 제가 굉장히 많이 반성했어요. 그래도 굉장히 나이도 많은 어른인데 왜 그때 그 친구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지 못했을까? 좀 이제 그 친구가 기분 나쁘더라도 그런 얘기를 어쨌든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간에 해줬어야 된, 그게 어른의 역할 아니었을까? 이런 반성이 들었어요. 그래서 <laughs> 우리가 만약 과소비한, 본인이 과소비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주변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 챙겨봐야 줘야 될 어떤 후배들이 과소비를 한다고 했을 경우에는 정말 이렇게 어, 진실된 어떤 조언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과소비 줄이고 그런 과시하는 어떤 소비 패턴을 완전히 없애고, 그래서 통장이나 지갑을 나의 소득 수준에 맞춰서 늘 이렇게 소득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채우는 거, 여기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뭔가 하면요, 나한테 투자하는 거예요. 나한테. 우리 보통 스스로한테 투자 잘 안 하잖아요. 어, 왜 이렇게 막 특히 엄마들, 애들한테는 막 좋은 옷 사 입히고 엄마는 막 정말 어 막 싼 거 그런 거 입고 막 이런 경우도 많고, 또 그것뿐인가요? 그 애들한테는 책 같은 거 정말 아낌없이 공부 잘하라고 막 이렇게 사주고 막 과외시키고 이러면서 엄마나 아빠는, 응? 아빠는 스스로 왜 그 본인한테 이제 막 공부하라고 그렇게 책을 안 사주냐는 거죠. 어른들이 더 공부해야 됩니다. 평생 공부해야지 발전이 있고 성장이 있고 부와 행운이 어 이렇게 끌어당겨져 온대요. 그래서 스스로한테 투자를 해야 되는데, 맨 처음에 이제 스스로한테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를 보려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지금 스물네 시간을 하루를 어떻게 쓰고 있지를 먼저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침에는 이거 적어보는 거예요. 아침에 이제 뭐 하고, 자 출근해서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 뭐 하고, 그다음 출근을 해서 뭐 하고, 그 다음에 시간들을 어떻게 쓰고, 그래서 쫙 이제 며칠 한 일주일 주말까지 딱 써보면 자기의 어떤 행동 패턴이 나오잖아요. 과연 나는 스물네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나. 그런데 그 중에서 보면 정말 어 굉장히 그 어떤 의미도 없는, 어떤 좀 가치가 별로 없는 그런 쪽에다가 시간을 계속 이렇게 웨이스트 하거나 계속 그런 어, 쪽에 어, 정신을 쏟거나 뭐 이러는 경우가 적지 않죠. 대표적으로 이제 집에 와서 피곤하다고 그냥 길게 소파에 누워서 뭐 티비와 어 이렇게 한 몸으로 있다가 어 쓰러져 그냥 잠드는, 그리고 그 다음날 또 허둥지둥 출근하는, 사실 그런 패턴도 많거든요. 그런데 그런 어떤 패턴은 결코 어 나에게 어떤 그런 부를 어 끌어오는 그런 나의 습관은 아닙니다. 그래서 음 그런 그런 지금 행동 패턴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고치면 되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그러면 그 어떤 그런 의미 없는 시간들, 의미 없는 행동 패턴들을 다 삭제하고, 그럼 어떤 거를 할 건가? 나 스스로한테 투자를 하는 거죠. 어, 왜냐하면 나는 이제 부자가 되기, 되고 싶고, 어, 돈을 많이 벌고 싶고, 그 다음에 어떤 행운이나 이런 게 나에게 많이 찾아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불러들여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 스스로한테 투자를 하는데 시간과 돈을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돈에 관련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경제 공부를. 아, 저는 그런 쪽에 아, 머리 아프고 숫자도 잘 모르고 어, 관심이 없어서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돈에 대해서나 관심 없어요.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경제 공부를 하지 않고서는 결코 부자가 될 수 없다고 많은 책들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 공부를 따로 뭐 경제 관련된 서적을 막 미리부터 이제 막 그런 걸 막 사다가 막 밑줄 그으면서 공부하는 이런 거는 사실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가장 쉽게 시작하는 게 일단 경제신문을 하나, 아, 오늘부터 난 경제신문을 다 볼 거야. 그래서 다 읽진 않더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타이틀이라도 다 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거, 그 안에 이제 나오는 이제 용어들이 있잖아요. 경제 용어들. 그런 거를 우리 인터넷에 막 찾으면 바로바로 나오니까. 그래서 도저히 모르겠는 건 이제 인터넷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런, 그런데 굉장히 재밌는 건 뭔가 하면 한 달만 그렇게 경제신문을 읽잖아요. 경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아는 것처럼 스스로 느껴지게끔 바뀌어요. 왜냐하면 경제 용어들이 날마다 신문에 새로운 경제 용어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똑같은 경제 용어들이 매일 반복이 돼요. 그러면 한두 번 찾아보고 나면 아, 이건 이런 얘기구나. 점점 경제신문이 읽는 게 속도가 나고 재미가 있고 관심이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꼭 오늘부터 경제신문을 어, 매일 매일 뭐 딴 거 안 하더라도 일단 나한테 투자하는 거, 딴 거, 딴 책 사보고 막 이런 거 안 하더라도 일단 제일 먼저 첫 번째 스텝, 경제신문 매일매일 보기. 이거는 꼭 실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응원합니다. <laughs> 네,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뭔가 하면 어, 세 번째 행동 패턴, 안정된 기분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요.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직장이나 어디 가서 이렇게 막 욱 해가지고 뭐 바로바로 얼굴에 표가 팍 나고 그냥 화 금방 벌컥 내고 막 이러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 그 사람들 부자든가요? 부자 아닐 거예요. 근데 사실 뭐 그렇게 따지면 뭐 티비에 나오고 뭐 이러는 사람들, 그 막 오르내리는 사람들 중에 막 이상한 성격인 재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이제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 원래부터 부자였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런 특이한 케이스라고 일단 놓고, 자수성가한 사람들 중에는 그렇게 벌컥벌컥 자기 기분을 컨트롤 못 해갖고 난리를 치는 사람들은 어 거의 없다고 본답니다. 그래서 자기 기분을 컨트롤하고 만약에 어떤 나쁜 일이 생기거나 뭐 좌절감이 느껴지거나 큰 실패를 해도 거기에 대해서 완전히 절망해서 막 진짜 막 그런 게 아니라, 아, 실패를 했군 음, 하고 이제 조금만 막 좌절하다가 금방 툭툭 털고 일어나면서 다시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잘하면 되지 뭐 하고 다시 스스로 용기를 내는 이런 사람들이 결국 돈을 벌게 돼 있거든요. 인생에서 얼마나 어, 예기치 못한 일이 많이 벌어지는데 그 사람들 뭐 실패가 없었겠어요? 보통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엄청나게 막 뭐 이렇게 뭐 바닥까지 갔습니다. 뭐, 뭐 노숙자 생활까지 했는데 뭐 그 다음에 성공했습니다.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자기 기분이 그렇게 막 up down이 심하거나 이러면은 결코 그렇게 못했겠죠. 그래서 자기 기분을 어 지금부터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로 이렇게 기분이 막 이렇게 막 화를 내거나 막, 막 슬펐다가 막 우울했다가 막 어, 막 의욕이 막 바닥을 쳤다가 다시 뭐 조울증처럼 기분이 좋았다가 어떤 이런 성격은 스스로 고치도록 많이 셀프 트레이닝을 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세 번째 이제 안정된 어떤 기분을 유지하는 것, 그리고 어 그렇게 기분을 유지하게 되면 부정적인 말버릇도 없어진대요. 그렇잖아요. 내 기분이 안정적으로 항상 이렇게 평온하게 유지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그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에 부정적인 언어가 막 튀어나오겠어요. 뭐, 아, 뭐 망했어, 뭐 돈이 없어, 뭐, 어, 돈이 어딨냐, 뭐 이런 얘기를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분을 평온하게 유지하면 부정적인 말버릇은 저절로 어, 나타나지 않는 거고, 결국 그게 세 번째 행동 패턴입니다. 자, 네 번째 마지막인데요. 건강을 유지하는데 많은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많은 투자를. 어, 여, 이거는 제가 공부하면서 제가 많이 이제 스스로 이미 저도 많이 고쳤어요. 그러니까 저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 영상에서 저는 운동하는 걸 너무 싫어해요. 그러니까 운동하는 걸 귀찮아해요. 잘하지도 못하고 운동을 사실. 그래서 또 거기다가 뭔가 하면 운동을 하는 시간을 아깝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굉장히 소비하는 시간이라고 은연중에 그걸 싫어하니까 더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합리화를 하느라고. 그런데 이제 이 부자 시리즈를 연구하면서 아, 운동하는 거는 돈을 저축하는 것만큼 중요한 투자구나, 이런 깨달, 이런 사실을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어, 운동을 지금 안 하고 계신 분들은 운동을 하려고 오늘 당장부터 일단 걷기라도 먼저 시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 보통 우리 영화나 이런 데서 보면 그렇잖아요. 뭐, 어, 부자들이 나오고 아니면 뭐 훌륭한 사람들 막 거기에 나오는 막 성공한 사람들이 어? 이렇게 막 나오는 거 보면 어떤 장면이 꼭 나오나 하면 막 아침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그 이어폰 꽂고 막, 막 멋진 막 그런 그 이렇게 조깅복 입고 막 뛰는 그런 모습들 반드시 나오죠. 그 영화에. 성공한 사람들 나오는 영화에. 그렇게 하고 뭐 호텔 수영장에서 막 수영하고 막 이런 영화. 저도 수영을 배운 계기가 뭔가 하면 어 실제로 이제 미국 드라마에서 너무 멋있는 흑인 여, 여배우, 여주인공을 봐서 그래요. 거기서 이제 막 정의를 위해서 이제 싸우는데 너무나 스마트하고 똑똑한 흑인 여자 변호사가 나오는 미국 드라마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그 여자는 항상 밤에 이게 하루 종일 막 치열하게 막 전쟁터 같이 이제 싸우고 밤에 항상 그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는 거예요. 그 장면이 그 드라마에서 한 회에 한두 번씩 꼭꼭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이제 그러는 거죠. 근데 그걸 보고 너무나 매력적이었어요, 그 여자가. 그래서 제가 수영을 배웠다니까요. <laughs> 수영 배운 계기가 그렇게 남들이 배워라 배워라, 가족들이 그래 수영을 해야 된다 이런데도 아, 나는 물이 싫어 라고 했는데 그 드라마 보고서 배웠어요. 너무 멋있어서. 그래서 운동은 뭐 조깅을 하든 수영을 하든 테니스를 하든 아니면 뭐 골프를 치든 뭐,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 거는 반드시 운동을 해서 나의 건강을 지키는데 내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하는데 아낌없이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운동하는 사람이 계속 운동을, 하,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운동 잘하는 사람은 늘, 늘 운동을 하잖아요. 그런데 운, 어, 건강하지 않은 사람은 운동을 하지 않아요. 똑같다고 합니다. 부자는 그 경제력, 그 다음에 어, 돈이나 어떤 부나, 그 다음에 자기의 어떤 그 건강 상태를 위해서 운동을 계속하고, 자기의 원래도 있는 돈을 더 불리기 위해서 경제를 공부하고, 그리고 또 어, 자기의 어떤 그런 마음이 어, 점점 더 이렇게 그 성공한 사람, 부자에 걸맞을 수 있도록 어, 마음도 항상 유지하도록 노력을 하고 어, 운동하고 이러는데, 실제로 가난한 사람들은 운동도 하지 않고, 그리고 어, 어떤 그런 그 부자가 되기 위한 어떤 습관들, 그런 경제 공부도 안 하고, 그리고 또 그런 마음의 상태를 아주 평, 평탄하게 유지하기 위한 노력도 안 하고, 어떻게 이러니까 계속 가난하고, 이 사람은 있는 부를 더 유지하고 더 발전시켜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계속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고, 한쪽에서는 계속 악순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어, 비우고 채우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나 스스로한테 투자하는 거, 그리고 안정된 기분을 유지하도록 마인드 컨트롤하는 거, 그리고 어, 어떤 돈을 투자하는 것만큼, 돈을 저, 저축하는 것만큼 내 운동에 정말 투자해서 내 건강 상태가 최상을 이렇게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거, 이렇게 네 가지 부자들의 행동 패턴을 끌어당겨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꼭 이제 실천하셔서 어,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그런 어떤 기본기를 마련하시면 좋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시리즈 어, 세 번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